이런 영화를 앞에 두고 요즘 영화 볼 거 없다 라는 말은 절대로 할 수가 없죠. 정말 최고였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개봉 헐리우드 공포영화 웨폰입니다. 미국에서는 두 달 전인 팔월 초에 개봉했습니다. 제작비가 삼천팔백만 달러 정도인데 북미에서 일억 오천만 불, 월드와이드 이억 육천만 불이 넘는 흥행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알등급 호러 장르로는 거의 돌풍이라고 할 정도로 흥행 대박이 터졌어요. 이 영화를 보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왜 흥행 대박이 터졌는지 알겠다. 요즘 사람들이 그냥 습관적으로 내뱉는 투정이 있잖아요. 밥 먹을 시간 되니까 아, 밥 뭐 먹지? 먹을 만한 거 없나? 이런 투정이 가장 많을 테고, 그거랑 비슷하게 아, 뭐하고 놀지? 게임 뭐 할 만한 거 없나? 영화 뭐 볼 만한 거 없나? 늘 뭔가 채워지지 않은 것에 갈망이 있어요. 특히 영화는 아, 요즘 영화 진짜 별로다 라는 말을 사람들이 계속하고 있죠. 그 갈망과 투정에 이 웨폰이라는 영화가 가장 완벽한 해답으로 눈앞에 던져진 느낌? 아, 요즘 영화 볼 거 없네. 다 비슷비슷하고 별로야. 이런 투정이 쏙 들어가게 하는 영화. 그것이 이 웨폰이라는 영화에 대해 제가 받은 느낌입니다. 저는 진짜 웨폰은 정말 대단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재밌게 봤고요. 몰입감 최고였다. 그냥 영화의 스토리에 푹 빠져들더라고요. 흥행 대박이 날 수밖에 없지. 뭐 우리나라에서는 큰 흥행은 안 되겠지만 이 영화를 만든 잭 크레거 감독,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바바리안이라는 영화로 이름을 알린 감독이에요. 바바리안이 데뷔작인 줄 알았는데 이천구 년인가 어떤 코미디 영화를 공동 감독한 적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영화는 평가가 거의 망작 수준이고 바바리안까지 굉장히 텀이 길잖아요. 그동안 갈고 닦아서 제대로 각 잡고 단독 연출로 만든 작품이니까 바바리안이 사실상 데뷔작인 느낌입니다. 그런데 바바리안은 우리나라에는 개봉도 안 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스트리밍으로만 볼 수 있었는데 그 다음 작품인 웨폰은 미국에서 워낙 난리가 나다 보니까 미국보다 두 달 늦게나마 한국에도 개봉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다음 작품은 미국과 거의 텀이 없이 우리나라에서도 빠르게 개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만큼 감독의 위상이 크게 올라갔으니까요. 이 영화는 그야말로 올해 최고의 화제작 중 하나이고 미국에서는 두 달 전에 개봉했기 때문에 인터넷에 리뷰도 굉장히 많고 내용이 이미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무슨 내용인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어느 소도시에서 벌어진 미스터리한 사건. 어느 날 새벽 두 시 십칠 분에 열일곱 명의 어린이가 자다가 일어나서는 집 밖으로 뛰쳐나가 팔을 비행기 모양으로 펼친 독특한 자세로 어딘가로 달려갑니다. 그 아이들은 그대로 실종이 돼요. 그 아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같은 학교, 같은 학년, 같은 반 학생들입니다. 그 반의 학생 수는 열여덟 명입니다. 실종된 학생 수는 열일곱 명, 한 명 빼고 다 실종된 거예요. 유일하게 실종되지 않은 학생은 알렉스라는 이름이고 그 반의 담임 선생님은 저스틴이라는 이름의 여자 교사입니다. 담임과 학생 포함 그 반의 구성원이 저스틴과 알렉스 제외하고는 다 실종된 상황. 실종된 지 한 달이 지난 시점부터 영화 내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영화는 총 여섯 개의 챕터로 나눠집니다. 여러 등장인물들의 이름이 챕터 제목으로 나오면서 각 등장인물들의 관점에서 이 사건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풀어나가는 전개예요. 첫 번째 챕터는 담임 선생님인 저스틴, 두 번째 챕터는 실종된 아이 중 매튜라는 아이의 아버지인 아처, 세 번째 챕터는 경찰인 폴, 네 번째 챕터는 노숙자인 제임스, 다섯 번째 챕터는 학교의 교장 선생님인 마커스, 여섯 번째 챕터는 그 반에서 유일하게 실종되지 않은 학생인 알렉스. 이러한 다양한 인물 중심의 챕터 구성을 통해서 어떠한 비극을 겪은 미국 소도시 지역사회의 어둠을 다양한 관점으로 비춰주는 의도가 있고요. 그리고 미스터리와 서스펜스를 굉장히 몰입감 있게 효과적으로 전개하는 형식이기도 해요. 이야기 전개의 시간대를 자유롭게 배치하면서 챕터의 말미에 강력한 임팩트를 던져주고 후반에 그거랑 관련된 떡밥들을 풀어내는 형식, 장르적으로 아주 효과적인 기교입니다. 타란티노의 펄프 픽션이라든가 비슷한 영화들이 떠오르죠. 그런데 이 감독의 전작인 바바리안과 묶어서 생각해보면 스토리 구성을 도식화된 형식으로 짜맞춰서 재미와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방식, 그런 방향으로 영화를 더 재미있게 만들려고 연구하는 태도는 저는 크리스토퍼 놀란이랑 되게 닮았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저는 이 감독이 적어도 호러 장르라는 범주에서는 크리스토퍼 놀란급의 포텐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가 정말 기대가 되는 감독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이 영화가 어떤 스토리로 진행이 되느냐, 다양한 등장인물의 관점을 통해 비극을 겪은 소도시 지역사회의 어둠과 혼란을 그려냄과 동시에 사건의 진상에 조금씩 접근하는 내용도 당연히 나옵니다. 사실 처음부터 너무 뻔했죠. 그 반에서 유일하게 실종되지 않은 아이 알렉스가 관련이 있다는 건 시작부터 너무 자명했고, 첫 번째 챕터의 주인공인 저스틴부터가 알렉스의 집에서 뭔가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저스틴은 그 반의 담임으로서 가장 많은 비난과 의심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라도 적극적으로 진상을 파헤쳐야 하는 입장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 챕터의 주인공 아처도 집 현관문에 설치된 방범 카메라에 찍힌 영상을 통해 아이들이 달려나간 방향을 확인하고 그 방향으로 선을 그어서 특정한 장소를 찾아냅니다. 거기가 알렉스의 집이라는 건 나중에 저스틴을 통해 알게 되고요. 아처의 챕터 마지막에 굉장히 기괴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교장 선생님 마커스가 얼굴이 피투성이가 된 채로 팔을 비행기 자세로 펼치고 거리를 달려와서 저스틴을 공격하는 장면. 사실 이 사건의 진상은 굉장히 단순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하는데, 그런 단순한 아이디어를 통해 지금까지 어떤 공포 영화에서도 본 적이 없는 이런 기괴하고 그로테스크한 장면들을 연출했다는 게 이 영화가 장르적으로 특히 대단하다고 느껴진 지점입니다. 첫 번째 챕터와 두 번째 챕터의 주인공인 저스틴과 아처는 처음에는 갈등하고 대립하다가 결국 손을 잡고 진상을 밝혀내는 인물들이고요. 세 번째 챕터와 네 번째 챕터에 나오는 경찰 폴과 노숙자 제임스는 또 다른 희생자가 되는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커스의 챕터에서 드디어 진상이 나오거든요. 어떤 마녀가 이 도시에 오게 되면서 사건이 벌어진 거였어요. 이 마녀는 그 전의 챕터에서도 말하자면 스티븐 킹 스타일로 등장인물들이 환상을 보는 장면에서 계속 등장을 했어요. 이 캐릭터가 그런 등장 장면들을 통해서 호러 장르의 텐션을 계속 끌고 와준 역할도 했고요. 그러다가 다섯 번째 챕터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저스틴이 계속 알렉스의 집이 뭔가 이상하다고 주장하니까 교장인 마커스가 알렉스의 보호자를 학교로 호출하죠. 그런데 부모가 안 오고 이상한 할머니가 와서는 저는 알렉스의 이모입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마녀가 주술을 거는 방법이 이 챕터에서 처음으로 나오거든요. 그 주술에 당해서 마커스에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두 번째 챕터에 나왔던 마커스가 저스틴을 공격하는 기괴한 장면으로 이어지는 건데요. 그리고 마지막 알렉스 챕터에서 모든 진실이 다 드러납니다. 알렉스의 집으로 이 마녀가 오게 되는 시점부터 챕터가 시작되거든요. 마커스한테는 자기를 알렉스의 이모라고 소개했잖아요. 그런데 알렉스의 가족들은 알렉스의 엄마의 이모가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십오 년 동안 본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 뭐 다양한 추측이 가능합니다. 진짜 알렉스 엄마의 이모는 죽었고 마녀가 그 사람 행세를 하며 온 걸 수도 있고요. 아무튼 마녀는 주술을 통해서 사람을 좀비 같은 상태로 만들어 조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건 알렉스가 마녀가 오는 날 학교에서 수업 듣는 장면이 잠깐 나오는데 수업 내용이 기생충에 대한 거예요. 마녀가 사람들을 좀비처럼 만들어서 집안에 가둬놓고 알렉스를 시켜서 음식을 자꾸 먹이게 해요. 그러니까 마녀는 마치 기생충처럼 다른 사람들의 생명력을 빨아먹고 있는 거였습니다. 숙주에게 계속 음식을 먹여가면서 마녀가 알렉스한테 네 부모님한테 음식을 먹여야 한다. 음식이 더 많이 필요해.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렇게 좀비처럼 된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이는 게 마녀가 힘을 회복하는 과정인 거죠. 그런데 알렉스의 부모님 두 명으로 그렇게 하는 걸로는 크게 효과가 없나 봐요. 그래서 더 많은 숙주가 필요하다. 누군가를 조종하는 주술을 쓰려면 그 사람의 소지품이 필요해요. 그래서 마녀가 알렉스한테 너희 반 아이들의 소지품을 전부 가져와. 그래서 알렉스가 가져옵니다. 그렇게 마녀가 아이들을 조종할 수 있게 되었고 새벽에 그 아이들을 다 알렉스의 집으로 오게 한 거죠. 그 후 아이들을 지하실에 숨겨둔 채 알렉스한테 음식을 먹이게 시키고 거기서 생명력을 빨아들인 마녀는 점점 건강해집니다. 그런데 알렉스의 집을 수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니까 사실 지금까지 안 들킨 게 너무 말이 안 되긴 하죠. 경찰이나 학교 이런 조사 주체들이 너무 무능해요. 그런데 이러한 사회 시스템의 무능함도 이 영화의 주제의식과 다 관련이 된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마녀가 이제 떠나려고 하는데 저스틴과 아처가 집으로 들이닥치고 막 난장판이 벌어지거든요. 그 와중에 알렉스가 애가 똘똘해요. 마녀가 주술을 쓰는 걸 계속 봤잖아요. 그래서 알렉스도 주술 쓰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마녀가 쓰는 또 하나의 핵심적인 주술이 뭐냐면 자기가 조종하는 사람들로 누군가를 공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 웨폰이 그 의미예요. 마치 유도미사일처럼 대상이 어디에 있든 무조건 달려가서 공격합니다. 그 주술을 쓰는 방법, 가시가 난 나뭇가지가 있어요. 일단 주술의 시전자가 자기 손을 가시에 찔러서 피를 흘린 후 그 피를 나뭇가지에 바릅니다. 그리고 공격 대상의 신체 일부, 보통은 머리카락이에요. 마녀가 늘 가발을 쓰고 다니는데 밤에 가발 벗어 놓았을 때 그 가발에 붙어있던 마녀의 머리카락을 얻었어요. 그거를 이제 나뭇가지에 감은 다음에 가지를 부러뜨리면 주술이 발동합니다. 알렉스가 그렇게 주술을 썼어요. 그러니까 지하실에 있던 열일곱 명의 아이들이 우르르 마녀에게 달려가죠. 마녀는 도망치고요. 할머니와 아이들의 추격전인데 본 시리즈 못지않은 박진감 뭐냐고.
호러, 액션, 코미디가 융합된 최고의 시퀀스, 그야말로 올해 베스트 시퀀스라고 하고 싶네요. 마녀는 결국 아이들에게 잡혀서 최후를 맞이하는데 그 아이들의 작고 귀여운 손으로 마녀를 아주 도륙을 내버립니다. 도파민 만땅 채워주는 고어씬, 그런 끝내주는 고어씬으로 피날레를 찍고 영화가 마무리되죠. 와, 이 영화는 진짜 쩐다. 그렇게 요즘 영화 볼 거 없다, 다 비슷비슷하게 노잼이다 라고 불평하는 너희들이 진정 원하는 게 바로 이거지? 맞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런 영화를 앞에 두고 요즘 영화 볼 거 없다 라는 말은 절대로 할 수가 없죠. 정말 최고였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두 달 전부터 소문을 계속 들었고 이 영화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저는 뭐 예고편도 안 보고 최대한 정보를 차단했지만 인터넷에서 웨폰 별로다 그런 의견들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대중성 없고 난해한 영화일 수 있겠다 그런 예상도 했습니다. 그런데 예상과 달리 스토리 몰입감 최강이고 장르적 쾌감과 도파민이 폭발하는 너무 재밌는 영화였습니다. 가장 예상을 벗어난 건 저는 이게 이 영화의 최대 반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웨폰이라는 제목이 메타포가 아니었다는 거. 아니 물론 여러가지 메타포들을 담고 있긴 해요. 하지만 이 제목의 의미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메타포고 자시고 그냥 영화 내용 그 자체를 설명해주는 제목이라는 거. 그런데 우리나라 개봉명에서는 원래 웨폰스라는 제목에서 뒤에 에스를 빼버렸으니까 그 의미의 선명함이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저는 어쨌든 이 제목 자체가 감독이 의도한 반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도 메타포스러운 제목을 붙여놓고는 아주 직접적으로 영화의 내용을 설명하는 제목이었다는 게 포스터의 이미지까지 합쳐져서 진짜 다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부터 정말 강렬하게 인상에 남는 영화이고 물론 제목에 메타포도 있긴 해요. 실제로 영화가 다양한 주제의식을 담고 있죠. 이미 많은 리뷰가 있고 여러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 감독의 전작인 바바리안부터 줄곧 하고 있는 이야기가 그거 같아요. 점점 변화하는 사회, 정확히는 안 좋은 방향으로 계속 달라지고 있는 사회에 대해서 이 감독이 그려내고 있다고 보거든요. 안 좋은 방향이라기보다는 혼란스러운 방향이라고 해야 하나? 사회 변화의 혼란 속에서 지성과 윤리가 마비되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멈추면서 시스템과 분위기에 매몰되고 휩쓸려가는 그런 풍조에 대해서 이 감독은 계속 주목을 하는 것 같아요. 스쿨버스를 놓친 학생을 교사가 차에 태워 집에 데려다주는 행동마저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어요. 그런 사회에서는 공동체의 기능이란 게 마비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 사태를 해결하지 못하는 무능함으로 이어지죠. 이 영화에서 머리의 위쪽이 날아가 버린 시체 장면이 세 번인가 나오거든요. 마치 우리의 뇌가 점점 탄두가 되어가는 것 같다. 그 시체들의 모습은 마치 탄피 같고 웨폰이라는 제목과 엮어서 제 눈에는 그런 은유로 보이는 장면들이었습니다. 잭 크레거 감독이 정말 대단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가장 신작을 기다리는 감독 한 명을 꼽으면 조던 필이거든요. 두 명까지 꼽으면 야구치 시노부까지. 잭 크레거가 아직 이 두 감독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이 두 감독에 필적할 정도로 다음 작품을 기대하게 되네요. 웨폰급이나 그 이상 뽑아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잭 크레거 감독의 웨폰, 정말 개쩌는 영화다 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이번 리뷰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